타이완 한반도 양안 관계 및 시사평론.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이일 월요일 타이완 한반도 양안관계 및 시사평론입니다. 오늘은 양안관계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중국 진출 연예인들의 국가의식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탐구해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는 오월 이십일은 제십육 대 총통 취임 일 주년을 맞는 날입니다. 중국이 이 시기를 빌려서 문공무혁을 감행하거나 중국 진출 타이완 연예인들을 통해서 그들이 원하는 이념 글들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달, 발표하는 방식을 채택할 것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타이완의 양안사무주무기관 행정원 대륙위원회 추추정 위원장은 타이완의 자유시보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올해 중국 군사 위협은 작년 대비 더 심각하며 타이완에 대해서 극도로 압력을 가하고 있어서 양안관계의 긴장과 지역 리스크를 제고시키고 있다며 중국에서 발전을 하고 있는 타이완 연예인들이 만약 우리 국가의 주권을 격하시키거나 피해를 입힐 경우 정부 당국은 법에 의거해 조사 그리고 처리할 것임을 밝혔다고 자유시보가 오늘 오월 십이일자 신문에서 전했습니다. 추추정 대륙위원회 위원장은 인터뷰에서 중국이 타이완에 대해 극한의 압력을 가하며 점차 다가오는 형태는 군용기나 군함을 통한 압박뿐만 아니라 외교적으로 우리의 공간을 압축하고 경제적으로 협박을 하며 사회적 침투와 법률전을 전개하는 것 외에도 일련의 인지작전과 심리전, 여론전, 회색지대 침범과 소요 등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며 통일전선 침투와 분열을 조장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작년 이천이십사 년 중공은 오천 대의 군용기가 타이완 해협 주변에서 포착되고 이 가운데 이천 대는 타이완 해협 중간선에 진입을 했습니다. 또 군함의 경우 이천오백 대가 접속 수역에서 실질적인 위협을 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러한 상황 아래서 대륙위원장은 올해 군사적 위협은 작년보다 더 심할 것이라고 내다본 것입니다. 작년에 중공은 완고한 타이완 독립 주장 인사에 대해서 엄벌에 처할 것이라는 내용이 담긴 스물두 가지 의견, 즉 타이완 독립 완고 분자의 국가분열, 국가분열 선동 범죄 처벌에 관한 의견을 공포하고 타이완 개개인에 대해서 타이완 독립 주장을 하는지 여부에 대해 조사할 수 있다는 규정이 담겨 있는데, 추추정 위원장은 중국의 이른바 스물두 가지 의견은 실제로 중국 통일 주장과 일치하지 않거나 중화민국 타이완이 국제기구에 가입하는 것을 지지하거나 타이완 소재 중화민국을 수호함을 주장할 경우 모두 다 처벌 대상으로 몰릴 수 있다면서 최근 현역 국군 장병과 검찰관 그리고 일반 시민까지도 중공의 타이완 독립주장 처벌 검거 대상에 이름을 올린 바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공의 압박이 심해지면서 중국 진출 타이완 연예인들은 특정 시기에 정치 성향을 표현하도록 하는 압력을 받거나 우리 국가 주권을 소멸시키거나 격하시키는 글을 에스엔에스에서 발표해야 하는 등 부득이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일부 타이완 연예인은 중국이 타이완을 겨냥한 군사연습에 대해서 호응하고 있어 타이완 시민들의 반감을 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유시보는 추추정 위원장은 다가오는 오월 이십일 라이싱더 총통 취임 일 주년이라는 시점에서 만약 우리 연예인들이 작년처럼 우리 국가 주권에 피해를 입힐 경우 특정한 시기인 만큼 타이완 연예인들이 중국 공산당과 중공 정부 및 군부와 협력하는 행위가 될 수 있으므로 우리 연예인들의 주관기관 행정원 문화부는 현행 법에 따라서 문제의 연예인을 매니지먼트하는 소속 기획사와 중국 진출 연예인에 대해서 조사 그리고 처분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중국 시장은 큽니다. 그래서 타이완 연예인들이 중국 대륙으로 건너가 발전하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발전하는 게 그리 쉽지 않을 수 있기에 문화부는 타이완 연예인의 리쇼어링 발전을 적극 지원할 겁니다. 양안 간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볼 때 타이완의 우세는 창작 자유의 공간이 매우 크다는 것이므로 정부 당국이 나서서 중국 진출 연예인들이 타이완으로 돌아와 발전하도록 지원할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주관기관 문화부 외에도 대륙위원회는 최근 공식 홈페이지에 타이완 연예인들의 중국 진출 주의사항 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홈페이지 글에 따르면은 중공은 인터넷 관련 엔터테인먼트 운영과 마케팅 행위를 제한하고 있으며 연예인들의 계정을 감시하면서 연예인들의 작품 선정과 언행 모두 통제를 하는 게 실상이라고 경고를 하고 여섯 개 항목으로 나누어 연예인들에게 당부를 했습니다. 중공은 연예인들이 반드시 정치적 스탠스를 밝히도록 요구하고 있기에 우리 대륙위원회는 연예인들이 중국에 가서 발전할 경우 정치적 리스크도 감수해야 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중국 광파전시 총국, 즉 중국의 라디오 티비 방송 총국이 발표한 문화예술 프로그램 및 그 인원에 대한 진일보 관리에 관한 통지에서 애당, 애국, 다시 말해서 공산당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풍기를 수립하고 정치의 정확한 방향을 견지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두 달 전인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타이완 연예인이 대만 필귀, 즉 타이완은 반드시 돌아오다, 타이완은 반드시 수복된다 라는 뜻의 중국 중앙티비 방송 에스엔에스 글을 붙여 또 한 차례 논란을 일으켰던 바 있습니다. 당시 대륙위원회 위원장은 입법원 대정부 질의응답 시간을 이용해서 이들 타이완 연예인의 행위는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극도로 수치심을 느끼게 했다며 우리는 양안인민관계조례에 의거해 통일 관련 언론에 대해 조사를 진행할 것이며 만약 타이완 연예인이 중국의 신분을 가지고 있을 경우 개별 안건 방식으로 제적, 즉 국적 박탈 처분까지도 내릴 수 있다고 답변한 바 있습니다. 해당 중국 중앙티비 방송 에스엔에스 글을 자신의 계정에 붙인 타이완 연예인은 모두 과거 타이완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방송 사회자와 가수들입니다. 추추정 위원장은 우선 이들 연예인들이 중국의 당, 정, 군 측과 협력 행위가 있는지 그리고 중국 신분을 소유하는지 등을 조사하고 법에 의거해 이들 연예인의 중화민국 신분을 박탈하는 제적 처분을 내릴 수 있다고 당시 입법원에서 언론들 질문에 대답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 양안인민관계조례 제삼십삼 조의 일에서는 최고 뉴타이완 달러 오십만 원 벌금 처벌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륙위원회는 이러한 현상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기 위해 개별 안건에, 즉 특별 안건에 대한 조사와 처리 방식으로 일일이 처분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예전에 타이완 연예인들이 중국 대륙으로 건너가 발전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 우리 정부는 존중했던 것과는 달리 지금은 가장 엄격한 수단을 꺼내서라도 국가 주권에 상처를 주는 행위를 막아야겠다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 드라마 포청천의 엔딩 주제가를 불러 타이완에서 한때 큰 인기를 끌었던 황안은 톱 가수는 아니었고 당시 타이완 사회가 다 들고 일어나서 황안이 다시는 타이완에 돌아와서 설 곳이 없도록 왕따를 시켰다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그런데 최근 몇 년의 사태는 이들 연예인들이 톱 수준에 있을 뿐만 아니라 외성인, 본성인을 떠나서 각계가 사랑하는 밴드도 작년 오월에 중국에서 콘서트를 하면서 우리는 모두 중국인이다 라고 외쳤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명 밴드는 왕따는커녕 우리가 이해해 줍시다 라는 이례적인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작년 오월에 취임한 라이칭더 총통이 그렇게 말한 겁니다. 물론 모든 연예인들이 그렇게 말했다고 그냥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정부나 반중단체가 함께 심하게 질타해 왔는데 작년 오월에 우리 모두 중국인이다 라고 발언한 밴드의 경우 팬심을 위해서인지 선거를 위해서인지 의구심이 생길 정도로 문제의 연예인 개개인에 대한 대처 방식이 다르다는 점도 우리 정부 주무기관은 직시하고 개선해야 할 문제라고 봅니다. 오월 십이일 방송 원고 보도의 백점입니다. 감사합니다.